자, 이제 우리 이제 변호사 시험이죠. 변호사 시험 우리 이제 인해 교재, 워낙 이제 유명한 교재입니다. 일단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에 나와 있는 우리 기출문제풀이, 그 중에 이제 민사법, 즉 민법, 상법, 민사소송법을 이제 같이 우리가 일단 이제 공부하는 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잘 아시겠지만 뭐 기출문제에 일단 이제 비중이 우리 시험에서 엄청 많죠. 물론 기출문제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교재 중에 모의고사, 여지까지 우리 시험 법전협의회에서 나왔었던 모의고사, 그것도 같이 매년 봐두셔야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일단 우리 실시험, 즉 변호사 시험에서 기출되었던 것 위주로 일단 이제 우리가 먼저 스타트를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민법 여러분들 이제 많이 공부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미 다 아시겠지만 최근 민사법의 경우에는 최근 판례 비중이 굉장히 이제 많이 높아졌죠. 그러니까 최근 판례, 근데 물론 여기서 이제 최근 판례라고 하는 것은 정말 최근 판례는 주로 이제 우리 8모, 그 다음에 10모, 여기서 이제 주로 많이 다루시고, 그 다음에 실제 우리 시험에서 기출 판례라고 하는, 최근 판례라고 하는 것은 대개의 경우에는 한 이제 내년 시험이 이제 2024년 시험이 되니까 2022년, 3년, 그 중에서도 뭐 21년 문제, 21년 판례, 자 20년 판례, 자 이와 같이 최근 3개년 내지 아주 길게 잡으면 한 5개년 문제가 많이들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 판례들 중에는 이제 올해 우리 시험에 해당되는 23년 시험에 이미 기출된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직 기출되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문제들도 꽤 많을 겁니다. 자, 그 부분은 이제 우리 모의고사에서 선보였었던 그 영역으로 여러분들께서 접근을 하시고, 그 다음에 최근 판례 저희가 이제 또 출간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것을 이제 구입하셔가지고 계속 공부를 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이제 문제풀이 요령은 우리 기출문제집 중에 뭐 해년이 좀 이제 많이 멀어졌다 싶은 것은 일단 이제 뭐 사실 이제 최근 판례, 최근 우리 시험 문제에 거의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개의 경우에는 뭐 한 2019년 문제에서부터, 물론 이제 항상 그런 것은 아닌데 2019년이나 20년 문제에서부터 우리가 접근해 나가는 식으로, 자, 그렇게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뭐 학교에서도 많이 공부를 당연히 하시고 계시고요. 민법 영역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이제 우리 커리가 특히 이제 로스쿨 3년 커리라는 것이 조금 짧지요.
물론 이제 욕먹을 말이긴 합니다. 짧다라는 말의 의미는 여러분들 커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취득하셔야 될 학점도 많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부를 하실 시간도 굉장히 빠듯하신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민법 공부 많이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제 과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과 그 다음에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요 이제 기법이죠. 접근 방법, 민사법 접근 방법이 혹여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다들 공부라고 생각하시고 자, 이제 계속해서 반복을 해보십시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우리 기출문제집입니다. 자, 기출문제집 민법 선택형에서부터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교재 페이지 12번, 12페이지 부분입니다. 자, 13년 문제지만 자, 이것만큼은 문제 1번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신의성실 원칙과 관련돼서 A회사는 토지 소유자는 을 동의 없이 토지 상공에 고압 송전선이 통과되도록 시설을 설치 사용하고 있으며 갑은 이 사실을 알면서 을로부터 그 토지를 매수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고 이를 농지로 쓰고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구도 자체는 자, A회사라고 시작되고요. 자, 일단 송전선이 통과되도록 설치하고 있더라. 그런데 땅 소유자는 지금 현재 을이더라. 을로부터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이 토지 위에 A회사의 송전선이 지나가고 있다. 그런데 이때 갑이라고 하는 분이 여기에 대해서 지금 현재 송전선 설치 사실을 충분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고도 자, 이 토지를 취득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떠올리셔야 될 판례는 송전선 설치 사실을 알고도 취득했다 해도 그래도 나중에 토지 소유자가 된 후에 이때 불법 시설 점거이죠? 를 하고 있는 자, A 회사를 상대로 이 송전선 시설을 철거하라 라고 청구를 하는 건 가능합니다. 자, 이 테마가 특히 항변으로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자, 이거 알고 취득을 했다면 신의 성실 원칙, 소위 우리가 알고 있는 신의 측에 반하는 것 아닌가 라는 주장이 있었으나 우리가 알고 있는 대법원 판례는 알고 취득했다라는 사정 자체로 일단 시설 철거를 구하지, 즉 송전선 설치 철거를 일단 명하는 것 자체를 들어서 주장하는 것 자체를 들어서 신의 성실 원칙에 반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문제는 알고 취득한 후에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사정이 있을 때 그때 신의칙 접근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너무나 많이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송전선 사건의 경우에는 크게 두 개의 대법원 판례가 있었죠. 하나는 신의성실 원칙을 일단 인정했었던 판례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신의성실 원칙이라고 하는 항변을 배척했었던 판례, 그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문제는 이때 시설 철거를 구한다고 했을 때, 자, 만약에 갑이 알고 취득을 한 후에 실제 이 토지를 사용한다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용할 것도 아니라면, 그리고 두 번째 이 취득한 토지의 면적이 자, 23평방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니면 15평방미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땅 가지고는 뭘 할 수도 없고, 더 나아가서 지금 현재 문제는 이 땅 자체가 임야지이다 라는 사정까지 결부되면 이때의 경우에는 어차피 쓰지도 않고 적은 과소토지 정도에 불과한 것인데, 자, 여기에 대해서 설치된 송전선의 철거를 구하는 것까지는 일단 신의성실에 반하는 주장이다 라고 본 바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사용 여부와 면적 여부에 따라 신의성실의 원칙에 이 경우에는 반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위의 경우, 즉 사용할 거고 면적도 충분하다. 자, 그랬을 때는 반하지 않는다 라고 했었던 두 개의 판례 모두 공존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일단 이제 그 전제로 자, 뒷부분을 봤더니 자, 갑은 을로부터 이 토지를 취득한 후 농지로 이용하고 있다 라고 돼 있죠. 그리고 갑이 이 토지를 취득한 시점으로부터 13년 정도가 지났다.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도 하고 있고 13년 정도가 지나고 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1번입니다. 갑이 송전선 철거를 만약에 구한다면 이 송전선 철거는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이죠, 당연히. 자, 그리고 소유권과 그 다음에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은 소멸시효의 대상이 아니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두 번째, 갑이 송전선이 토지 위를 통과하고 있다는 점을 시험장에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알고 취득했다라는 사정만으로 신의 성실에 반하는 주장, 즉 철거 청구가 신의 성실 원칙에 반하는 주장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는 것이다. 자, 그래서 알고서 토지를 취득했다 해서 그 토지에 대한 소유권 행사가 제한된 상태까지 용인했다라고 부를 수는 없다. 맞습니다. 따라서 갑이 송전선 철거를 구하는 것, 이것은 신의 성실 원칙에 반하는 것 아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 문제의 본체는 2번 지문에 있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갑의 권리행사에 실효의 법리를 적용한다. 자, 지금 현재 13년이 경과된 시점에서 철거를 청구라는 것이 너무 오래된 일단 문제 아니겠느냐. 그래서 상대방 당사자인 그 A회사의 법적 안정성 내지 일단 신뢰라고 하는 것을 보호할 부분이 생기는가. 자, 이와 관련된 얘기겠죠. 자, 권리 행사에 실효의 법리를 적용할 때 이때 갑이 지금 현재 원고 청구권자이죠. 갑이 A 회사를 상대로 청구를 하게 될 텐데 갑은 자신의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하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갑은 자신의 소송물, 즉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고 상대방 당사자가 이것이 신의칙에 반한다라고 하기 위해선 갑의 이 권리 행사가 정의관념에 반한다라고 하는 사정까지 모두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갑의 권리 행사가 정의관념에 반하는가 여부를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지 갑 이전에 예전 소유자인 을이 권리 행사를 하지 않았다라는 사정은 원칙적으로 고려될 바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일단 이제 3번 갑의 권리 행사에 실효칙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종전 토지 소유자인 을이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다라는 사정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문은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틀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지문은 별 지문이 아닙니다. 자, 일단 우리가 물권적 청구권이건 뭐건 어찌됐건 권리를 행사한다 라고 했을 때 이 권리 행사가 결국 최종적으로는 남용인가의 문제이죠. 자, 권리 남용이 인정되기 위해서 일단 다 알듯이 누가 봐도 라고 하는 객관적 사정, 즉 객관적 요건이 충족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관적 요건, 이것이 원칙적으로는 자, 지금 현재 요구가 된다. 뭐 수업 시간에는 아니면 교과서에 따라 달리 기재가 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위해서는 그렇게 생각해 두십시오. 자, 여러분들이 아시는 상계권 남용 사건이나 아니면 상표권 남용 사건이라고 하는 대법원 판례 두 개의 경우에 있어서는 자, 상계권, 상표권 남용 사건의 경우에 주관적 요건은 그 요소가 아니다 라고 했었고, 그 다음에 판례 중에는 객관적 요건이 충족되면 주관적 요건은 그냥 추인, 즉 추정되는 것이다 라고 본 판례도 있고, 아니다, 주관적 요건 필요하다 라고 본 판례, 왼과 판례 다 있었죠. 자, 그 중에 많은 사건들의 경우에는 주관적 요건을 요구하고 있고요. 우리 잘 알고 있듯이 여기서 말하는 주관적 요건이란 일단 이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자신에게는 아무런 이득도 되지 않으면서 오로지 상대방에게 손해를 끼칠 목적, 이것을 우리는 주관적 요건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문제된 이 사안의 경우에는 상계권 남용 사건도 아니고 상표권 남용 사건도 아니지요. 그러니 자, 4번입니다. 갑의 권리행사가 권리남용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그 권리행사가 주관적으로는 그 목적이 오로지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고 손해를 입히는 데 있을 뿐만 아니라 객관적으로는 그것이 사회질서에 위반된, 즉 정의관념에 반하는 객관적 사정이 있어야 되는 것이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갑이 송전선 철거를 소송을 제기했을 때 법원은 A회사 주장이 없다 해도 갑의 청구와 권리남용. 자, 우리 민법을 기준으로 본다면 우리 민법 제2조 제2항에 나와 있는 권리남용은 사실상 제1항에 해당되는 신의성실 원칙의 한 파생 원칙이라고 봐도 상관없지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2항을 별도로 일단 구성을 해놨다 정도에 불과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결국 신의측 판단에 널리 포섭될 수가 있는 것인데, 권리남용 역시 마찬가지로 권리남용, 그 다음에 신의측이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 판례는 신의성실 원칙은 강행법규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당사자의 주장이 없음에도 법원이 직권으로 이를 조사할 수 있다라는 소위 직권조사상으로 판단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A회사 피고 상대방 당사자이죠. 의 주장 없어도 갑의 청구가 권리남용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직권으로 판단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넘기셔가지고 페이지 14페이지로 갑니다. 자, 일단 뭐 신의성실 원칙과 관련돼서 가장 대표적인 우리 시험 기출지문, 그런데 이제 실제 기출된 시점을 보니까 13년 문제니까 중간중간에 물론 당연히 모의고사 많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실제 기출된 것은 뭐 이제 가장 대표적인 문제 13년 문제 요것 하나였었습니다. 그 이외에 신의성실 원칙과 관련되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모의고사 우리 이제 교재를 통해서 많이 좀 이제 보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권리주체 부분으로 들어갔습니다. 권리주체 영역에서 제일 먼저 우리가 공부를 하는 부분은 자연인이죠. 자, 그래서 이제 자연인과 관련된 테마로 들어가서 공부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먼저 문제 2번 들어갑니다. 2022년 문제입니다. 자, 민법상 능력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1번 의사 능력 없는 자가 한 법률행위는 당연히 의사무능력자의 법률행위 무효이죠. 그런데 자, 의사 능력이 있는지 아닌지와 그 다음에 행위 능력, 이것은 판단 기준에 있어서 자, 행위 당시에 의사 능력이 있는 상태에 있는지 아닌지 여부는 만나봐야 한다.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감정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구체적 개별적으로 판단을 하지만 행위 능력자인지 여부는 예컨대 미성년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만 19세 달하기만 하면 성년자.